23년에 위원장 되시면서 예술인들이 정치권 눈치 보지 않고 창작 활동할 수 있는 토대를 만들겠다 말씀하셨죠.
예.
23년부터 지금까지 검열 사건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화면 보시면요. 이 다 정권 비판했다고 검열 당했던 것들이거든요. 이 검열 관련해서 블랙리스트 사건 기억하시죠?
예.
문화예술위원회에서 블랙리스트 사건 어떻게 작동됐는지 아십니까?
예, 잘 알고 있습니다.
네, 심의위원으로 사무처 직원이 들어가서 그 안에서 블랙리스트가 작동을 했던 거잖아요. 그래서 그 이후에 심의위원을 사무처 직원으로 하지 않게 하는 거를 조치로 취했었습니다. 블랙리스트 백서에도 있고요.
그 이전에도 사무처, 아니 잠깐 그 사무처 요원이 예, 예.
네. 위원장님이 23년에 제가 질의를 먼저 하고요. 예. 23년에 이 책임 심의관제와 같은 구조로 전담 심의제도를 도입을 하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사무처 직원이 심의위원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됐는데 이게 블랙리스트를 재발 방지를 하기 위한 조치를 무위로 돌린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 잘못 된 부분은 그 먼저 블랙리스트를 할 때에 할 때에 심사위원으로 직원이 들어간 게 아니고요.
제가 질의를 다 하고요.
직원이 들어가서 심사위원들한테 그런 어떤 어떤 부분에 대해서 위의 지시사항들을 전달을 했던 거고요.
아니, 블랙리스트 백서에도 행정인력을 책임심의위원제도에 삽입한 것은 예술위 심의의 독립성과 전문성을 훼손한 대표적 사례라고 짚은 겁니다.
지금 저희가 지금 아닙니다. 그 지금 <laughs> 말씀하신 전담심의제는 그 대국민 업무보고 14차례를 통해서 현장에 예술인들의 의견을 들어서 그분들이 심사를 하는데 일회성으로 끝나고 단발성으로 끝난다. 이것을 지속 가능하게 지원할 수 있는 체계를 만들어 달라고 해서 그래서 전담 심의를,
아니, 예술위에서 블랙리스트 작동한 것의 중심에 사무처가 있었던 거 맞지 않습니까? 이게 피해 사례에 확실한 것이고 이 일이 있었던 지 20년, 30년 지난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것은 사무처가 주체, 저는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사무처가 주체적으로 전담 심의를 한 거는 아니고요.
아니요. 전담심의제가 지금 책임심의관제 했던 거를 부활시킨 거라고요.
위원장님, 우선 저 위원회 질의를 듣고 그리고 답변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예, 이 전담심의제가 전 블랙리스트를 작동하게 했던 구조의 부활이라고 보고요.
아닙니다.
당시에 피해 당사자들 이야기는 안 들으셨어요. 이 블랙리스트의 피해를 받으신 예술인들이나 피해 단체들 이야기는 안 들으셨다고요.
피해 당사자들도 현장 업무 보고를 할 때 여러분들이 오셔갖고 말씀을 하셨고, 심지어는 어떤 분들은 이제 이것을 좀 정리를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도 주셨고요. 그리고 그 전담심의제는 절대로 블랙리스트 때의 제도를 복원을 한 게 아니고 블랙리스트 때의 책임심의제라는 게 없었습니다.
아니, 근데 책임심의관제는 이전에 있었던 거잖아요. 그때도 사무처 직원이
책임심의관제라고 하는 제도는 없었어요.
직원이 심사위원으로 들어간 적은 없었습니다.
네. 네, 네. 지금 예술위 위원장이 사무처 전담 심의관 전부에 대해서 결정권을 독점하고 있다는 문제 제기도 있고요. 저는 이 제도에 대해서 개선이 필요하다고 보면서 지적을 하는 겁니다. 위원장님 입장은 알겠으나 지금 예술인들의 의견은
제 입장이 아니고요. 현장에 예술인들의 의견을 들어서 만든 제도입니다.
당시에 이거 도입될 때 피해 당사자들이 입장도 냈고요. 피해 단체들이 의견도 냈고요. 그리고 이 사무처 직원을 사입하는 문제에 대해서 문제 제기도 있었는데 회의록도 비공개 처리하시지 않으셨습니까?
그 회의록 필요하시다면 다 공개할 의향도 있고요.
문제 제기가 분명하게 있는 사안인데 왜 추진을 하신 거죠? 자료 보내주세요.
예.
네, 자료 보내주십시오.
예, 예.
네, 예술인 복지재단, 네. 제가 이제 문체위로 들어오면서 청년 예술인들의 의견을 들었는데요. 청년 예술인들한테 예술 활동 증명 관련된 문제가 대단히 중요하고 절실한 문제입니다. 근데 지금 문제가 개인전으로 할 때랑 단체전으로 할 때의 이 기준이 좀 다른 문제가 있어요. 이게